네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서로이음교육센터의 이사 김인숙입니다.
대표 박재입니다. 혹시 이사님 영화 좋아하시나요?
네, 영화 좋아하죠.
음, 최근에 영화관은 잘 못 가지만 뭐 재밌게 본 영화 있으신가요?
음, 최근에 재밌게 본 영화로는 포켓몬스터가 있습니다.
괜히 질문을 했네요. <laughs> 아, 제가 치매를 공부하다 보니까 새로이 보이는 영화들이 있더라고요.
음,
혹시 내 머릿속에 지우개 보셨나요?
네, 그 영화는 아주 재밌게 보았고 저희 블로그에도 있죠.
아하, 그랬구나.
네.
사실 저희가 이 치매 공부를 하기 전에는 음, 내 머릿속에 지우개는 그냥 예쁜 남녀의 사랑 이야기? 로 저는 이제 다가왔었는데, 치매 공부를 하고 나서는 아, 이게 뭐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꼭 치매 걸리는 것도 아니고 젊다고 해서 치매로부터 안전한 것은 아니구나라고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, 네.
그래서 오늘은 치매 유형 중에 하나인 초로기 치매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까 하는데요.
음,
어, 내 머릿속에 지우개 말고 또 초로기 치매 환자를 주제로 한 영화나 드라마는 뭐가 있을까요?
어, 초로기 치매를 주제로 한 영화나 드라마. 대표님은 어떤 거 보셨어요?
예전에 그 김래원과 수애라는 탤런트가 한 천일의 약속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.
음, 네, 기억나요.
그 중, 극 중에서도 이제 수애가 되게 초로기 치매 환자였는데 굉장히 다른 게 뭐냐면, 수애는 어, 천일의 약속에 나왔던 그 초로기 환자는 자각이 굉장히 늦게까지 있었던 편이라서 자기가 초로기 환자라는 걸 굉장히 힘들어하는 상황을 옆에서 남자 주인공과 같이 이렇게 감싸주는 게 조금 많이 보였다고 한다면, 내 머릿속의 지우개는 자각의 시간이 점점 점점 짧아졌어요. 음, 그래서 자기가 어떤 일을 했는지도 기억을 못하고, 내가 하물며 신뢰를 했는지 안 했는지도 기억을 못하고, 내가 기억이 없을 때 어떤 일을 했는지 자각의 상태가 거의 없었다는 거죠.
음, 어,
어, 이게 틀린데요. 초로기 치매 환자는요, 확률적으로 여성이 더 많습니다.
네, 대체적으로 그런 것 같긴 해요.
네. 그리고 초로기 치매 환자의 육십 퍼센트가 알츠하이머로부터 시작을 한다고 하는데요.
네.
여기서 그럼 짚고 넘어가야 될 게, 왜 여성이 치매, <laughs> 초로기 치매가 더 많을까요?
음, 글쎄요.
한번 좀 생각해요. 그러면 제가 질문을 바꿔볼게요. 어, 초로기 치매 예방을 위해서는 뭐가 좋을까요?
초로기 치매, 보통 치매라고 하는 건 이제 인지에 대한 기능이나 이런 부분들이 상실이 되면서 시작이 되기 때문에 어쨌든 머리를 계속 쓸 수 있게끔 하는 게 맞죠.
그렇죠.
음.
또 뭐 식습관이라던가 아니면 흡연, 음주 뭐 이런 걸 하지 말라, 뭐 적당한 운동을 하라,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성이 많다는 이유는 그만큼 스트레스라는 게 작용하지 않을까요?
네. 음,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.
네, 이게 어느 나라를 막론하고 치매 환자의, 어, 치매 환자의 성비는 비슷하지만 나이가 어린, 즉 초로기 환자, 치매 환자의 수는 여성이 급격하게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 네.
네, 제가 그 센터에서 근무를 할 때도 뭐 여자와, 그러니까 여성과 남성의 비율을 따지자고 한다면 여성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.
네. 그래서 저는요, 뭐 잘 먹고 운동하고 잘 자고 잘 쉬고 음주 흡연 안 하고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, 아, 우리 여성들이 이제 스트레스를 좀 덜 받는 게 어떨까. 사실이죠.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는 없습니다.
네.
네. 그런데 이제 덜 받게 한다는 게 뭘까요?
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즐겁게 사는 거 아닐까요?
그게 교과서적인 답이긴 한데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 음, 그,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덜 신경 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좀, 어, 사실 제가 이 자리에서는 뭐 이렇게 하면 스트레스를 덜 받습니다, 지금 스트레스가 이 정도 차 있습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, 초로기 치매 환자의 예방의 제일 첫 번째 길은 스트레스를 덜 받는 거예요.
굉장히 어렵네요.
네, 굉장히 어렵지만 제일 필요한 요소라서 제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었고, 점점점 초로기 환자의 연령대가 점점점 낮아진다고 합니다.
네.
음, 예전에는 뭐 사십 대 걸려도 아이고 저 젊은 나이에 어떻게 하나 했는데, 요즘에는 정말 이십 대의 초로기 환자 나타나는 수가 전 세계적으로 일 퍼센트가 넘는다고 해요.
아, 굉장하군요.
네, 이게 말이 일 퍼센트지 백 명에 한 명꼴이라는 얘기거든요. 그러면 저 이 수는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일단 초로기 환자는 싸워야 하는 시간도 길고 옆에서 돌봐야 하는 시간도 길기 때문에 장기전으로 가서 둘 다 힘들어져요. 그래서 초로기 환자를 조금 덜 나오게 하는 방법은 스트레스를 좀 줄이자 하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.
음,
사실 초로기 치매 환자에 대한 정확한 원인이 아직 학술적으로 나타나지 않았거든요.
음.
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학자들은 이야기하는데, 그래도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스트레스라는 거죠.
그래서 우리 저도 그렇고 이사님도 그렇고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많은 여성분들도 오늘부터 내가 어떻게 하면 스트레스를 좀 줄일 수 있을까라는 걸 생각해 보는 것도 치매 예방의 하나 아닐까 생각합니다.
네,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